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주 필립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예약을 했습니다. 그 예약한 영상을 옆으로 틀어드릴게요. 그런데 가격이 아주 후덜덜합니다. 이천 불에서 일 불이 부족한 천구백구십구 불이에요. 이걸 지불하고 나니까 와, 통장 잔고가 쫙 빠지더라고요. 제가 아이폰 일레븐이 아닌 일레븐 프로로 가게 된 것은 이제 순전히 카메라 때문인데 카메라 기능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더라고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아이폰 X인데 유튜브 촬영이나 뭐 브이로그를 찍을 때 저는 거의 아이폰을 씁니다. 근데 아이폰 X를 쓰다 보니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트리플 카메라로 나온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가게 됐어요. 디자인은 아이폰 일레븐이 훨씬 더 이쁜데 이번에 아이폰 일레븐 프로 후면 카메라 디자인이 상당히 논란이 많죠. 예, 인덕션 디자인으로 나와서 너무 보기가 안 좋다 얘기를 하시는데 예, 제가 볼 때도 이제 외계인 눈깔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보게 되면은 아이폰 일레븐이 훨씬 더 이쁜데 그래도 저는 실생활 뿐만이 아니라 이제 유튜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갔습니다. 디자인 논란 때문에 인기가 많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예약을 조금 늦게 했는데 그런데 이걸 웬걸요? 제가 예약이 조금 늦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브리즈번 시티에 있는 애플 스토어에 아이폰들이 다 품절이 됐습니다. 예, 디자인 논란이 있어도 호주에서는 아직까지 아이폰의 인기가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먼 애플 스토어에 가서 이제 픽업을 하기로 했는데요. 구월 이십일 금요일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에 가서 픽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때 아이폰을 픽업하자마자 여러분들께 바로 개봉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유튜버를 하지 않았으면은 이번에 폰을 바꾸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아이폰 엑스에스까지만 해도 저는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봐도 아직까지는 적응이 안 돼요. 그래서 혼자 지금 자기 최면을 걸고 있습니다. 디자인이 괜찮다, 쓰다 보면 괜찮아질 것이다, 실물을 보면 괜찮을 것이다, 이렇게 자기 최면을 걸고 있는데 빨리 그 디자인에 적응을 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번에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제가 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조금 더 나은 영상으로 뭐 브이로그라든가 촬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살까 생각도 해봤는데 카메라보다는 스마트폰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일상 속에서도 사용을 하고 유튜버 촬영을 하면 그 가격 대비에 더욱더 효율적으로 쓰지 않을까 해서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제가 테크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자세한 설명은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누구보다 빠르게 개봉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